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일본에서는 최근 초코잡이라는 무인 헬스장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 선풍적인 인기를 반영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 호점을 낸 헬스장 초코잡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으로 천이십구 점포로 순식간에 불어났습니다. 초코잡은 이 기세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천 개의 점포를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초코잡은 단기간에 천 점포 이상을 달성했지만 최근 들어 여러 문제점이 발생하면서 그 인기가 빠르게 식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의 무인 헬스장 초코잡이 급성장하다가 갑자기 오와콘 중인 폭망 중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새해 다짐으로 어떤 것을 하고 계시나요? 한국인의 새해 다짐에서 항상 상위에 있는 것이 취직과 더불어 건강을 위한 운동을 할 것이라고 꼽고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새해 다짐으로 일 위가 금연, 이 위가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새해가 되면 회원수가 많이 는다는 헬스장. 최근엔 한국에서도 무인으로 운영되는 헬스장이 많이 생겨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전문 교육 인력이 상주하지 않는 무인 헬스장은 불법이라고 하죠. 일본에서는 무인 헬스장이 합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무인 헬스장 초코잡은 저렴한 가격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인기의 비결은 가격입니다. 한 달간 이용하는 가격은 이천구백팔십 엔, 일본의 보통 헬스장이 한 달에 칠천 엔에서 만 엔 정도니까 세금 포함해서 삼천이백칠십팔 엔이면 하나로 이만 원대인 건데요. 그래서 저렴한 가격으로 운동을 하려는 사람들에게 큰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뿐만 아니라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것 역시 큰 장점입니다. 그럼 매장을 살펴볼까요? 이곳은 후쿠오카에 있는 초코잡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좀 이 손가락 표시가 좀 한국에서는 상당히 좀 불편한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일본에서 초코또, 초코초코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초코또가 간단히, 조금씩, 살짝 뭐 이런 의미인데 간단하게 운동을 해보자 이런 의미로 이런 로고가 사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네요. 다른 곳도 한번 가볼까요? 지금 구글상에서는 이 장소인데 초코잡이 최근에 급격하게 매장 수를 늘리다 보니까 구글 스트리트에서는 적용이 안 된 곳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빈 곳을 임대를 해가지고 초코잡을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구글 스트리트에서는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이곳을 임대해서 초코잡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이라고 써있는데 초코잡은 저렴한 가격에 이십사 시간 운영으로 피트니스 편의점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용하는 고객들에게 요즘 들어 이상한 후기들이 올라오면서 안 좋은 소문들이 퍼지기 시작하는데요. 우선 내부 모습을 한번 볼까요? 아니 이게 뭐죠? 뭔가 좀 휑한 느낌인데요. 이 정도면 우리 집 앞에 있는 공원에 설치된 운동기구보다 없는 느낌인데 초코잡 홍보 영상을 보면 상당히 세련된 느낌이고 많은 운동기구가 있는 듯한 모습이었거든요. 그것과는 상당히 다른 느낌입니다. 운동기구도 한 대씩뿐이고 스트레칭을 하는 곳인지 요가를 하는 곳인지 모를 장소는 한 명이 움직이면 꽉 찰 정도입니다. 실제로 초코잡을 이용하는 고객 중에 가장 많은 불만 중에 하나가 운동기구가 부족하다는 점을 들고 있습니다. 초코잡을 이용하는 고객은 휴대폰 앱으로 자신이 사는 곳 근처에 초코잡 매장을 보며 사용 가능한 운동기구 수가 표시되어 있지만 충분히 갖춰져 있는 곳은 드뭅니다. 초코잡은 일본의 유명 헬스장 라이잡이 만든 체인점입니다. 라이잡은 개인실에서 일 대일로 전문 헬스 트레이너가 붙어 운동하는 곳으로 가입비만 오만 오천 엔의 고급 헬스장입니다. 기본 플랜만 이 개월에 삼십이만 칠천 엔, 프라임 플랜은 이 개월에 오십구만 사천 엔으로 한화로 오백만 원이 넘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프리미엄 헬스장의 붐을 일으켜 매출 오백오십억 엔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라이잡의 씨엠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綺麗になるって元気が出る。
ライザップ。
미네기시 미나미, 이노우에 와카가 등장한 광고는 큰 홍보 효과를 보였고 이후 많은 패러디가 생겨났습니다. 물론 보급 노선의 라이잡은 고가인데다가 따로 예약하는 방식으로 누구나 들어가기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헬스장을 기획하고 만든 것이 바로 오늘 소개하는 초코잡입니다. 라이잡은 다가가기 힘든 이미지였지만 초코잡은 쉽고 편하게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의점 짐이라고 홍보하며 외관 역시 편의점스럽게 만들어 놓은 곳이 여럿 있습니다. 또 옷을 갈아입을 필요 없이 사복으로 운동이 가능해 신발이나 옷을 따로 들고 다닐 필요도 없으며 제모와 네일아트 관련 기계도 마련이 되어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초코잡의 회원이 되면 전원에게 건강을 체크하는 스마트워치를 선물로 주고 있습니다. 초코잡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출점하자마자 곧바로 입소문이 퍼지게 되면서 이천이십삼 년 사백칠십구 점포, 구월 말에는 천이십구 점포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에는 천백 점포를 넘어 초코잡 회원이 백만 명이 되었죠. 일본에서 프랜차이즈 천백 점포의 규모는 도토루 커피, 요시노야, 케이에프씨 정도가 있는데요. 이들은 일본에서 수십 년에 걸쳐 천백 점포를 달성한 거지만 초코잡은 일 년 정도에 점포가 순식간에 늘어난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천 점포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초코잡의 점포와 회원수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문제점도 하나씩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무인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관리 직원이 정해진 시간에 들어와 헬스장 내부를 청소하거나 운동기구를 정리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초코잡은 friendly 회원이라는 제도를 활용해 무인 헬스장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friendly 제도란 초코잡을 더욱 나은 곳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뜨거운 마음이 있는 분들은 friendly 제도에 응모해 주셔서 함께 미래를 만들어주세요. 이런 문구가 있는데요. 언뜻 일하는 아르바이트를 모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운동하러 온 회원이 헬스장 내부의 청소나 소모품 보충 같은 작업을 하면서 한 달간 헬스장 이용하는 비용을 할인받는 제도입니다. 주 일 회 friendly 활동을 하게 되면 한 달에 천 엔 할인, 주 이 회 활동을 하게 되면 한 달에 이천 엔이 할인이 됩니다. 주 이 회 청소하고 일하면 월 천이백칠십팔 엔으로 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보통 헬스장 직원이 해야 할 업무를 운동하는 회원이 하는 것입니다. 물론 헬스장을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하고 싶은 회원들은 friendly 활동을 하면서 실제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friendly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초코잡 어플을 다운받은 뒤에 신청을 하면 되는데요. 자격 요건을 충족하게 되면 초코잡으로부터 friendly 활동 채용 메일과 함께 헬스장 비품 창고를 이용할 수 있는 카드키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카드키로 비품 창고에 들어가면 엄청난 쓰레기 봉투가 보이게 되는데요. 이 사진을 보면 초코잡 내부에 하얀 통 같은 것이 보이죠. 이것은 헬스장이 무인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용하는 운동기구를 위생적으로 닦아서 사용하게끔 마련된 알코올 티슈통입니다. 다른 사람이 이용한 운동기구에 닦아서 쓰레기통에 버리게 되는 것인데요. 쓰레기통이 꽉 차거나 알코올 티슈가 비워지게 되면 이것을 채워놓고 쓰레기 역시 정리해서 창고에 넣어두는 것이죠. 그리고 헬스장 전체의 청소도 해야 합니다. 비품실에 마련된 정해진 대걸레로 이것저것 꼼꼼하게 청소를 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각종 장비의 소모품 보충, 교환, 설비 파손 시 보고를 해야 하며 우편물도 구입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friendly 청소를 한 뒤에 초코잡 어플에 들어가면 체크 항목이 쭉 나오게 되는데요. 자신이 청소한 일을 체크해서 보고하면 됩니다. 청소한 당일날 양식을 작성해 보고하지 않으면 카운트가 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청소한 뒤 바로 보고를 해야 합니다. 이게 과연 할인을 받을 만큼 이익이 되는 걸까요? 방금 설명한 청소 항목들을 모두 이십 분 안에 처리를 한다면 주 일 월 사 회를 해야 천 엔이 할인됩니다. 그럼 이십 분씩 사 회, 총 팔십 분가량 일하고 헬스비 천 엔을 할인받게 되는 건데요. 일본에서는 지역마다 조금 다르지만 도쿄 같은 경우는 한 시간당 최저시급이 천칠십이 엔입니다. 그러면 초코잡에서 천 엔을 할인받기 위해 팔십 분을 일했으니까 최저시급보다 적은 금액을 할인받게 되는 거죠. 이 프렌들리 제도의 가장 큰 문제점은 아르바이트 직원이라면 보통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게 되지만 무인 매장에서 관리 직원 없이 청소 업무를 하는 것은 책임감이 없는 사람이라면 일을 대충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프렌들리 회원 제도를 신청하는 사람들 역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 일 회 십 분 정도만 청소해야 자신에게 이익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슈통 정도만 비우고 모든 청소 항목을 체크하고 보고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예 정리 자체를 하지 않았음에도 청소했다고 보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초코잡 회원의 리뷰를 살펴보면 런닝머신 아래 사람의 땀이 있고 다른 운동기구에는 먼지가 쌓여 있었다. 헬스장에 아저씨 냄새가 심하게 날 때가 있다. 화장실에 휴지가 없는 경우도 있다. 셀프 에스테, 셀프 네일아트 기계도 장비가 적어 예약을 전혀 할 수가 없다. 이와 같은 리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초코잡의 프렌들리 회원들이 해야 할 일은 장비, 교체, 보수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프렌들리 회원에게 온 또 다른 메일인데요. 내용은 초코잡 점포 내장 공사를 함께하자는 내용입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작업을 선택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곧 오픈하는 점포에 인터넷 랜 설치라던가 매장의 선반 설치, 에어컨 설치 등을 프렌들리 회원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급 배수시설 공사, 외벽 도장 같은 큰 작업도 있습니다. 전기공사 자격증이 있다면 전기공사를 도와달라는 내용까지 있죠. 하지만 회원들 대부분이 아마추어일 것입니다. 정해진 점포에 오전 아홉 시에 모여 저녁 무렵까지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보수는 어떨까요? 보수는 아마존 상품권 육천 엔분입니다. 아니 이 정도로 전문적인 일을 시키면서 아마존 상품권 육천 엔이라니 보수라고 하기엔 터무니없는데요. 일본의 무인 헬스장 초코잡은 운영 일 년 정도에 천 점포를 오픈한 엄청난 속도로 성장했지만 그와 동시에 직원들이 부족해 운동하는 회원들에게 쿠폰으로 일을 시키고 있었던 겁니다. 만약에 일하다 다치면 산재가 적용될까요? 아마 그럴 리는 없겠죠. 초코잡 프렌들리 회원이 되었다면 이런 메일을 받는 것은 일상입니다. 새로 설치될 예정인 운동기구를 점 내까지 운반하는 사람들을 모으기도 하고요. 초코잡 홍보 전단지 배포도 시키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는 방식인데요. 혹시 운동기구를 옮기다가 떨어져서 망가지면 누가 책임을 지는 걸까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초코잡의 이런 형태를 화이트 기업, 블랙 기업도 아닌 그레이 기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도대체 초코잡은 매장당 몇 명의 직원을 배치시키는 걸까요? 초코잡이 일 년에 천 점포를 모았으니 매장당 관리 직원이 한 명이라면 일 년 정도에 천 명을 뽑아야 하는 건데 그렇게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직원 한 명이 초코잡 여러 매장을 관리하는 것으로 현지에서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초코잡의 모회사 라이잡은 프리미엄 개인 헬스장 운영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매장 수를 늘려도 잘 유지가 될 거라는 의견도 있지만 라이잡이기 때문에 앞으로 큰 문제에 직면할 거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라이잡은 일본 피트니스 업계에 한때 붐을 일으켜 피트니스 이외에 골프, 영어학원 등 기업을 확장하며 다양한 엠 앤 에이로 팔십오 개의 자회사까지 확대를 시켰습니다. 라이잡 그룹은 매출을 이십오억이라고 주주들에게 설명을 했지만 사실상 뚜껑을 열어보니 칠십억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손실의 공개를 계속 미루고 있었던 것이죠. 라이잡은 이천이십이 년 신입사원을 구십사 퍼센트를 줄이고 궁지에 몰렸으나 초코잡의 히트로 성과를 회복시키게 됩니다. 이억 삼천엔 흑자였지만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결산에서는 오십칠억 엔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영업 적자는 다기 연속으로 초코잡 점포를 늘리기 위함의 선행 투자였습니다. 한 달에 무려 백삼십일 개의 점포를 늘린 달도 있었으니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고 있는 셈이죠.
셈입니다. 하지만 라이잡의 이런 형태는 엠 앤 에이로 실적을 늘리는 과거의 모습과 닮아있다는 지적입니다. 수만 늘려서 겉으로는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지만 실제 초코잡은 시간이 갈수록 악평이 많아지고 있고 이러다 단 한 번의 큰 이슈로 회원이 크게 감소하게 되면 그야말로 폭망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초코잡의 회원수는 빠르게 늘어나고 있죠. 초코잡이 좋다는 의견 중에는 일반적인 헬스장에 가면 몸이 좋은 남녀가 운동하는 모습에 주눅이 들게 되지만 초코잡은 그런 사람들이 없어 편하게 갈 수 있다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과연 일본의 무인 헬스장 초코잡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천 점포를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